여러분 다들 기도 생활 하시죠? 예수님을 믿게 되면 하는 일이 바로 기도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세요? 하나님은 모든 거 다 아시는데 왜 기도하지? 왜 무언가를 도와달라고 하고 달라고 하고 이미 모든 걸 아시는 분께 굳이 내 상황을 구구절절 설명해 가면서 도움을 구하지? 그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세요? 분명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세요. 그리고 모든 것을 하실 수 있고 어디에나 계시는데 왜 열심히 기도해서 도움을 구할까요? 어차피 다 하나님의 뜻대로 되는 거 아닌가요? 그래서 기도를 별로 중요하지 않게 여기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하지만 분명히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하세요. 마태복음 9장 38절 보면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추수하는 주인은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께 많은 복음의 일꾼들을 보내달라고 기도하라고 하시는 건데, 복음의 일꾼이 많아지는 건 하나님의 뜻인데 왜 우리에게 기도해서 하나님께 일꾼들을 보내달라고 요청해라 그렇게 말씀하실까요? 또 데살로니가후서 3장 1절 2절을 보시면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옵소서 하라. 주님의 말씀이 퍼져나가서 영광스럽게 되는 건 하나님의 뜻이에요. 주님의 일꾼들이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짐받는 것, 하나님의 뜻이 맞아요. 그런데 왜 기도하죠? 하나님이 원하시면 그냥 하시면 되지 왜 기도하라고 하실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러한 의문이 해소되고 여러분의 기도 생활이 더 풍성해지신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기도가 왜 필요할까요? 시편 115편 16절 보시면 하늘은 여호와의 하늘이라도 땅은 사람에게 주셨도다. 여기서 주셨다는 말은 나탄이라는 히브리어로 땅을 통치하는 땅의 책임을 인간에게 위임해 주신 거예요. 이 말이 쉽게 하면 이 땅에서 일어나는 일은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자연재해를 제외하고 이 땅에서 어떤 일이 생기는 건 그 일 가운데 인간이 결정하고 인간의 의지가 있고 동의가 있었기 때문에 어떠한 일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구약 성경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행하시려고 할 때 언제나 하시는 일이 있어요. 먼저 하나님의 사람을 세우세요. 모세를 세우고 사무엘을 세우고 엘리야를 세우고 다윗을 세워요.
왜 하나님이 직접 하지 않고요? 아니면 천사라도 보내서 하시지 왜 꼭 사람을 세울까요? 굳이? 바로 이 땅을 사람에게 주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실 때부터 이 땅에서는 인간과 독립적으로 따로 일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을 통해서 일하기로 작정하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 중에 하나님의 뜻에 동의를 하고 순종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자를 찾으시고 또 그 사람을 세우셔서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나타내세요. 그리고 기도는요, 하나님의 뜻을 인간을 통해서 나타나게 하는 가장 강력한 수단이에요. 우리 이사야서 62장 1절부터 7절인데 좀 긴데 그래도 읽어볼게요. 나는 시온의 의가 빛같이 예루살렘의 구원의 횃불같이 나타나도록 시온을 위하여 잠잠하지 아니하며 예루살렘을 위하여 쉬지 아니할 것인즉 이방 나라들이 너의 공의를 뭇 왕이 다 네 영광을 볼 것이요 너는 여호와의 입으로 정하실 새 이름으로 일컬음이 될 것이며 너는 또 여호와의 손에 아름다운 관, 네 하나님의 손에 왕관이 될 것이라. 다시는 너를 버림받은 자라 부르지 아니하며 다시는 네 땅을 황무지라 부르지 아니하고 오직 너를 헵시바라 하며 네 땅을 뷸라라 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하실 것이며 네 땅이 결혼한 것처럼 될 것임이라. 마치 청년이 처녀와 결혼한 같이 네 아들들이 너를 취하겠고 신랑이 신부를 기뻐한 같이 네 하나님이 너를 기뻐하시리라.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이 오늘 말씀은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노예 생활을 한 유다 백성을 향해서 주신 회복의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보면 포로 생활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희들 돌아올 거야 예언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백성이 회복할 것을 예언해요. 2절부터 보시면 새 이름을 줄 것이라고 하는데 그 당시 그들은 이름도 없어요. 노예 생활을 하기 때문에 이름으로 불리지 않은 거예요. 또 버림받고 억압을 당한 사람이에요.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이 내가 너에게 새 이름을 주고 다시는 버려온 자라고 칭하지 않겠다고 하세요. 그리고 다시는 너의 땅을 황무지라고 하지 않겠다고 하세요. 우리가 포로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이었다면은 이 이야기를 듣고 정말 기뻤겠죠. 하나님이 나를 안 버렸구나. 우리 민족이 영원히 포로 생활하는 게 아니구나. 하나님이 저렇게까지 약속하셨으니까 반드시 회복되겠구나. 기뻐할 거예요. 그런데 그 다음 구절에 하나님이 이상한 말씀을 하세요. 6절, 7절이에요. 이것을 한마디로 말하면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이 기도하는 사람을 세울 거라는 거예요.
여기 보면 파수꾼을 세우신다고 하는데 바로 기도하는 사람을 뜻해요. 근데 에스겔서를 보니 알 수 있듯이 파수꾼은요, 구약에서 선지자를 가리켜요. 선지자는 하나님이 이런 말씀을, 어떤 말씀을 하시면 그 말씀을 듣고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고 백성들에게 선포하는 자가 선지자예요. 그런데 여기 이사야서 62장 6절에서 나오는 파수꾼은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사람들에게 전한다는 것은 언급하지 않아요. 그럼 뭐 하는 자들이죠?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이래요. 무엇을 기억하게 하는 걸까요? 하나님의 회복의 약속을요. 이렇게 말하는 자들인 거예요. 하나님, 지금 회복시켜 주신다고 하셨죠? 그 회복의 약속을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그 회복을 이루어 주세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가지고 기도해요. 밤낮으로 기도한대요. 그 기도를 통해 하나님을 기억시키게 하고 상기시켜 드린대요. 언제까지요? 하나님이 그 약속 이루실 때까지. 여러분, 이상하지 않아요? 분명히 회복시켜 주시겠다고 약속했는데 왜 그 회복의 약속을 하나님께 계속 기억나게 해요? 하나님 건망증 있으신가요? 왜 하나님을 계속해서 기억하시게 해야 했을까요? 조금 이따가 설명할게요. 지금은 이 기억하시게 하다라는 단어를 잘 기억하고 있으세요. 또 같은 사건을 기록한 에스겔서를 볼게요. 에스겔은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 예언을 했던 하나님의 선지자인데 에스겔서 36장 35절 36절을 보면 사람이 이르기를 이 땅이 황폐하더니 이제는 에덴 동산같이 되었고 황량하고 적막하고 무너진 성읍들의 성벽과 주민이 있다 하리니 너희 사방에 남은 이방 사람이 나 여호와가 무너진 곳을 건축하면 황폐한 자리에 심은 줄을 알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였으니 이루리라. 하나님이 내가 말하였으니까 이루겠다. 그런데 37절에 뭐라고 하시는지 아세요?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하나님이 말하였으니 반드시 이루겠다. 그렇지만 그래도 이루어주기를 구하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기도하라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뜻이 세워졌고 내가 반드시 이루겠다 라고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왜 기도하라고 할까요? 이 땅에서는 하나님은요, 사람을 통해서 일하기로 작정하신 거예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저도 그렇게 되기 원합니다. 그렇게 되기를 원해요. 그렇게 하나님 말씀대로 회복시켜 주세요. 인간이 하나님께 동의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이 땅 가운데서 나타내세요. 그래서 기도는요, 하나님의 뜻에 동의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을 요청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땅에서의 일은 인간을 통해서 일하기로 작정하신 거예요. 이걸 알게 되면요, 기도의 자세가 달라져요. 내 자녀를 보면서, 내 가족들을 보면서 어차피 내 자녀 하나님이 사랑하시니까 알아서 잘 크겠지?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시고 언제나 함께 계신다며 우리 아이들 알아서 잘 지켜주시겠지. 물론 하나님은 언제나 함께 계시고 사랑이 많으시고 우리를 모든 위험으로부터 보호해 주길 원하세요. 하지만 그래도 구하셔야 돼요. 그래도 기도하셔야 돼요. 이 땅에서는요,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일하세요. 그런데 아까 이사야서를 보면서 기억하시게 하다라는 말이 기억하라고 말씀드렸어요. 왜 하나님은요, 굳이 기억하다라는 말을 쓰실까요? 근데 이 기억하다라는 표현은요, 성경에 여러 곳에 나와요. 예를 들어 야곱의 아내가 둘이 있었는데 그 중에 라헬은 아기를 낳지 못해서 괴로웠어요. 첫 번째 부인이 레아는 아기를 잘 낳아요. 근데 두 번째 이 부인이 라헬은 낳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표현해요. 그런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성경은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은 라헬도 기억하셨다. 하나님이 라헬의 호소를 들으시고 그의 태를 열어주셨다. 하나님이 라헬을 기억하셨다고 해요. 라헬이 호소를 했다는 건 기도를 했다는 거죠. 그녀가 기도를 하자 하나님이 라헬을 기억하시고 라헬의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또 창세기 9장을 보면 노아와 그의 식구들의 이야기가 나와요. 하나님은 홍수를 통해서 모든 지구를 쓸어버릴 계획을 하시고 노아가 그 하나님의 계획을 알고 방주를 만들어요. 참고로 이 방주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해요. 이 방주 안에 들어간 노아의 가족만이 홍수가 일어났을 때 살아남게 되죠. 이 방주 안에서 막 덜컹거리는데 넘어져요. 근데 어디 안에서 넘어지는 거예요? 방주 안에서 넘어져요. 무엇을 보여주죠? 그리스도인은 아무리 세상을 살아가다 넘어져도 예수님 안에 있는 거예요. 근데 이 방주가 물이 점점 줄어들자 아라랏산에 머물러요. 근데 이 아라랏의 의미는요, 저주가 되돌려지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가 받아야 했던 모든 저주를 대신 담당하셔서 우리에게 모든 저주가 없게 된 거죠. 갈라디아서 3장 13절을 보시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이제 물이 점점 없어지고 방주에서 노아의 가족이 나오자 하나님이 다시는 내가 모든 생물을 물로 멸하지 않겠다 약속하시면서 그 약속의 증거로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시겠다고 그래요.
내가 구름으로 땅을 덮을 때 무지개가 구름 속에 나타나면 내가 나와 너희와 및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육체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할지라. 근데 누가 기억한다고 그래요 지금? 사람들이 무지개를 보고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라고 두신 게 아니라 누가 기억한다고 그러죠? 하나님이 기억하시기 위해 두신다는 거예요. 성경에 하나님이 기억하신다는 표현을 자주 써요. 성경을 읽다 보면 하나님이 무언가를 기억하고 기억나게 되는 거를 원하시는 것처럼 보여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던 우리 인간도요, 그래서인지 몰라도 기억하는 거를 좋아해요. 기념일 챙기죠. 각자의 생일을 기억해요. 아이가 학교에 입학한 첫날 입학식을 해서 그날을 기념해요. 그리고 사진을 찍어서 그날을 소중히 여겨요. 무언가를 기념하고 소중한 날들을, 특별한 날들을 기억하려고 그래요, 인간은. 한 목사님이 결혼 15주년 기념일에 가족과 함께 해외에 있었다고 그래요. 호텔에 어쩔 수 없이 머물렀는데 10살 딸 아이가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오늘 엄마 아빠 특별한 날이니까 둘만 나가서 특별한 시간 좀 보내고 오세요. 10살짜리가요. 우리 이한이었으면은 엄마 아빠 결혼기념일이 나랑 무슨 상관이라고 <laughs> 나랑 놀아달라고 했을 텐데, 하지만 해외에 있고 호텔에 아이를 혼자 두는 건 좀 마음에 걸리잖아요. 대부분 그렇게 생각하죠. 그런데 이 목사님이 아이가 시키는 대로 아내를 데리고 나간 거예요. 아이가 좋아하는 그 영화를 틀어놓고 나간 거예요. 그리고 나서 길 건너에 있는 라면집에 갔대요. 호텔에 아이만 혼자 두고 간 게 마음에 좀 걸린 거죠. 그래서 멀리 가지 않았어요. 근데 이 목사님이 아내에게 내가 마음이 편치 않음에도 둘만 나온 이유를 설명해요. 저는 그 이유가 마음에 와닿았어요. 이 목사님이 아내에게 아이를 두고 우리만 나간 이유는 10살 딸 아이에게 결혼기념일은 부부에게 특별한 날이라는 걸 알게 해주고 싶어서 나가자고 했어. 이렇게 말했다고 해요. 아이가 엄마 아빠가 결혼기념일에 멋지게 차려입고 둘만의 뜻깊은 시간을 보내려고 나가면 결혼기념일은 엄마 아빠에게 특별한 날이구나, 소중한 날이구나. 그게 아이들의 마음속에 기억되겠죠. 그리고 아이도 먼 훗날 결혼하게 되면 자신의 배우자의 결혼기념일을 소중히 여길 거예요. 그리고 결혼 자체를 소중히 여길 거예요. 이 이야기가 저에게는 정말 의미 있게 다가왔어요. 저는 제 생일 잘 안 챙겨요. 물론 아내가 챙겨주려고 해요. 저는 하지 말라고 해도 챙겨줘요. 생일이 뭘 이렇게 대단하다고 이제 나이가 어느 정도 들었으니까 내가 이제 애도 아닌데 뭘 그걸 기념하려고 해. 그러니까 저의 생각이었어요. 그런데 이 목사님의 이야기를 듣고 저희 아이들을 생각하게 된 거예요. 내가 하는 행동으로 아이들에게 삶의 가치관이 형성되는데 내가 생일을 별로 중요한 것으로 여기지 않고 아이들 앞에서 또 부부의 기념일도 챙기지 않는 모습을 보이면 아이들에게 어떨까요? 아이들 역시 나중에 기념일 뭐 대수라고 그런 생각을 갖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는 어떤 기념일이든 생일이든 결혼기념일이든 그날을 특별하게 보내려고 해요. 그리고 특별하게 보내는 걸 우리 아이들에게 보여주려고 그래요. 소중한 기억을 갖게 해주려고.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왜 기억하시고 자신을 기억하게 하라고 하시는지에 대해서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졌어요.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하신 약속이 우리가 하는 기도가 그리고 그 기도를 하고 있는 우리가 너무 소중한 거예요. 기억하고 또 기억하고 싶으신 만큼 소중한 거예요. 하나님은 성경에 이렇게 표현해도 됐어요. 하나님은 라헬이 기도하는 것을 보셨다. 이렇게 끝내도 돼요. 그리고 이사야서에서는 나를 기억하게 하라 하시는 대신에 나에게 끈질기게 기도해라. 그렇게 말씀하셔도 뜻을 전달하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자신만 아이를 낳지 못하는 것을 힘들어하고 속상해할 때 하나님께 기도를 시작한 그 라헬을 소중히 여긴 거예요. 그래서 기억하셨다는 표현을 쓴 거예요. 그래서 라헬의 그 애틋한 마음과 상황을 하나님은 기억하셨어요. 또 무지개를 보면서 노아의 추억을 기억하시지 않으셨을까요? 노아가 자신의 명령에 순종해서 방주를 만들고 사람들이 왜 방주를 짓느냐고 손가락질 당해도 묵묵히 하나님을 신뢰한 노아. 하나님은 무지개를 보면서 그 노아를 기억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억한다는 건 누군가를 소중히 여기고 그 사람과의 추억을 소중히 여기고 그 사람과의 약속을 소중히 여긴다는 의미예요. 그러면 하나님은 무엇을 기억하고 기억나게 되는 걸 가장 기뻐하실까요? 출애굽기 12장 14절 볼게요. 14절 볼게요. 너희는 이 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유월절에 관한 말씀이에요. 유월절은 유대인들은 오늘날도 지키는 절기예요. 그런데 기념이라는 건 기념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무엇을 기념하는가가 중요한 거죠. 이집트의 그 장자들이 다 죽어갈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구원받았죠? 양의 피를 보고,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발라서 그 양의 피를 보고 그 재앙이 이스라엘 백성을 넘어갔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착하게 살아서가 아니에요. 오늘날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게 되는지 보여주는 것이 바로 이 유월절이에요. 우리가 왜 구원받죠? 우리가 착하게 살아서? 아니요. 예수님이 피를 흘려주셔서 그 피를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받게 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무언가를 기억하신다는 표현을 모르는 분들은 성경에 나오는 절기, 기념해야 하는 게 나오면 그 오직 우리가 그것을 기념하고 우리가 기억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적어두셨구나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도 기념하고 기억하는 걸 원한 거예요. 레위기 23장을 보시면 이스라엘 절기들이 나와요. 특별히 24절에 보면 나팔절이 나오는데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달, 곧 그 달 첫날은 너에게 쉬는 날이 될지니 이는 나팔을 불어 기념할 날이요 성회라. 새 번역에서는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다음과 같이 일러라. 일곱째 달, 그 달 초하루를 너희는 쉬는 날로 삼아야 한다. 나팔을 불어 기념일임을 알리고 거룩한 모임을 열어야 한다. 질문 드릴게요. 누구를 위해 나팔을 부는 걸까요? 당연히 사람을 위해 불 거라고 생각해요. 물론 사람을 위해서 부는 것도 맞아요. 하지만 하나님을 위해서도 부는 거예요. 이 나팔에 관해서 나오는 다른 구절을 볼게요. 민수기 10장 9절이요. 또 너희 땅에서 너희가 자기를 압박하는 대적을 치러 나갈 때에는 나팔을 크게 불지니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를 기억하고 너희를 너희의 대적에서 구원하시리라. 누구를 위해 부는 건가요? 하나님이에요. 나팔은 사람을 위해서도 불지만 하나님을 위해서도 부는 거예요. 그런데 이 나팔은 하나님께 무엇을 생각나게 할까요? 우리에게 의미하는 게 뭘까요? 나팔절의 나팔은 숫양을 뿔로 만들어요. 숫양이 뿔로 만들었다는 건 양을 죽였다는 거죠. 세례 요한이 예수님 보고 말해요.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래서 양의 뿔의 소리를 내는 건 참된 양으로 오신 예수님을 드러내는 거예요. 예수님의 죽으심을 선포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피를 흘리셔서 우리의 죄를 사하실 것을 의미해요. 예수님의 죽으심이 가져올 놀라운 축복을 하나님께 상기시켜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은 양의 뿔로 나팔을 불 때 예수님을 생각하세요. 그리고 민수기에 나오는 나팔은요, 은나팔이에요. 성경에서 은은요, 언제나 구속을 의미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을 선포하는 거예요. 나팔을 불 때 하나님이 누구를 기억하세요? 예수님이에요. 사실 모든 절기는 다 예수님을 상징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절기를 기념하게 하시면서 하나님도 역시 그 절기를 보면서 예수님을 기억하길 원하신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은 언제나 예수님을 기억하는 걸 기뻐하시고 또한 우리도 예수님을 기억하길 원하세요. 그래서 예수님을 기억하기 위해 특별히 교회를 위해서 신약의 성도들에게 제정해 주신 게 있어요. 그게 무엇인가요?
저희가 매일 하는 거 있죠? 성찬이에요. 고린도전서를 보시면 내가 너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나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성찬은 단순히 우리가 예수님을 기억하는 그 시간만을 의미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예수님을 기억하시고 예수님이 하신 일을 기억하시는 시간이에요. 예수님의 피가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그분의 몸이 우리의 모든 질병을 대속하셨음을 하나님 스스로도 기억하시는 시간이에요. 사람에게는 예수님의 죽으심을 통해 주신 놀라운 은혜가 기억되고 감사하는 시간이고, 동시에 하나님 아버지께는 성자 예수님의 놀라운 순종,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아버지의 뜻을 가장 우선으로 두신 예수님의 아름다우심을 기억나게 해드리는 시간인 거예요. 그래서 성찬을 할 때 이 성찬은 나만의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성찬을 통해 기뻐하시겠구나, 영광 받으시겠구나라는 걸 생각하면서 참여하셔야 돼요. 기억하는 걸 나누다 보니 성찬까지 나누게 되었는데요. 다시 기도로 돌아갈게요. 하나님은 기도를 통해서 이 땅에서 역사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하세요. 그리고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 하나님의 약속들을 기억나게 하기를 원하세요. 그러면 어떤 약속을 가장 기억하기를 기뻐하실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주신 그 약속들, 그걸 가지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기뻐하세요. 왜요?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이 뭐예요? 예수님이잖아요. 예수님을 높이고 감사하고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하신 일을 하나님께 계속 기억나게 해드리는 기도를 그래서 기뻐하세요. 우리도 누군가에게 선물을 줄 때 언제 가장 기분이 좋은가요? 그 선물을 잘 사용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할 때, 선물을 줬는데도 감사하다는 말도 없고 방구석에 처박아 놓으면 전혀 기쁘지 않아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 말씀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주셨어요. 하나님의 최고의 선물이 예수님이에요. 그 예수님을 기뻐하고 높이는 기도를 해보세요. 하나님이 너무 기뻐하세요. 예를 들어, 하나님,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피로 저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매일 감사 기도를 하세요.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 그렇게 기도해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제가 의롭게 된 것을 감사합니다. 이렇게요. 어차피 하나님 다 아시는 거 아닌가요? 뭐하러 말해요? 그러지 마시고요. 내가 원하는 것만 말하지 말고 먼저 예수님을 통해 주신 그 놀라운 은혜를 말하며 하나님께 해보세요. 시편 100편 4절이요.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전에 들어가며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감사가 하나님의 임재로 들어가는 열쇠예요. 시편 50편 23절이요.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감사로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이 영광 받으세요. 기뻐하세요. 그래서 자꾸만 하나님께 예수님이 하신 일을 말하세요. 감사하세요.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실 거예요. 이제 말씀을 마칠게요. 신앙생활에 보면 극단적인 두 유형이 존재해요. 하나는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권이고 하나님이 하시니까 굳이 기도 안 해도 어차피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될 것이라고 믿는 유형이에요. 이 유형은 기도를 좀처럼 하지 않고 기도를 해도 힘이 없어요. 반면에 또 다른 유형은 기도를 통해 하나님을 자기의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다고 여기면서 자기가 주도적으로 하나님을 이끌어가요. 두 가지 모두 바람직하지 않아요. 오늘 보았듯이 하나님은 기도를 통해 일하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시면서 일하세요. 하나님의 약속이 기도를 통해 계속해서 하나님께 기억되기를 원하세요. 소중하니까요. 무조건적으로 내가 원하는 걸 말하는 게 아닌 예수님을 통해 주신 약속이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계속 계속 상기시켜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보실 때 예수님이 이런 일을 하셨네. 예수님이 이런 일을 이루셨구나. 그렇게 아는 것으로 멈추지 마세요. 기도로 하나님께 예수님이 하신 일을 계속해서 말씀드리세요. 그 일을 말씀드리면서 하나님께 계속해서 감사해 하세요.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예요. 그리고 내 삶이, 내 환경이 변화되는 게 보일 거예요. 내 삶에 하나님의 응답이 나타나는 걸 보게 되실 거예요. 그동안 기도를 소홀히 하시고 내 삶의 중요한 요소로 여기지 않으셨다면 오늘부터는 기도에 힘쓰시기를 여러분이 되시기를 제가 바랍니다. 그래서 기도를 통해서 간증이 많아지는 우리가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